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20절. 고린도후서 5장 20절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중간 사역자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우리 70인 제자 모임과 함께 우리 구역 중요한 보고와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70인 제자의 역할이 뭐라고요? 중간 사역자다. 우리 좀 재정부도 오셔야 되고요. 왜냐하니까 중요한 부분이 이 시간 전달되는데 5인 1조 사진을 올리세요. 그래서 내가 누가 참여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고 기도가 되잖아요. 그죠? 앞으로는 5인 1조 모임 하신 그 조장님들은 단톡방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 확인할 수 없잖아요. 근데 단톡방 보면 아, 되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교회 안에 중요한 우리 조직들이 든든하게 세워지도록, 특별히 우리 5인 1조는 강단 말씀을 가지고 사문으로 포럼하잖아요. 제자훈련입니다. 그걸 느슨하게 하면 안 돼요. 자꾸 이상한 사람들이 막 이상한 분위기 만들면, 카페 분위기 만들면 안 돼요. 알겠죠? 그죠? 딱 5인 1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조장의 역할인데, 조장이 앞으로 딱 5인 1조 한 명 모여도 자기 혼자서 혼자 찍어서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저 뒤에 5인 1조 분명히 자기 조 달아놨는데 방황하는 분들에게 당신은 어느 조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새가족들은요 좋잖아요. 새가족 여러분 조로 데려가면 부흥된다니까, 그죠? 전도하지 않고 새가족은 여러분 조로 안내해서 여러분 조를 풍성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우리 교회 방문하신 분들이 있죠.
제가 Remnant 예배 때 유진이가 자꾸 짜증을 부리는 거예요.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정이하고 싸우고 있어. <laughs> 효정이가 막 감지르고 있어. 효정이는 유진이 앞에서 꼼짝 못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딱 데려와가지고 유진이는 1,000원짜리 하나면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탁 보여주니까 싹 딱 오더라 이렇게. 나 딱 있는 거야 이렇게. 근데 Remnant 예배 드리기 마칠 때까지 너무 긴 거야. 거기 자기한테는 이게 빨리 가서 눌러야 된다 이게 땀이 이거. 그래서 한 1대지 딱 마치고 제가 살짝 데려 나왔는데 어떤 분이 우산을 쓰고 계단을 내리고 마당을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그게 그분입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그 시간 안 나왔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왜냐, 우리 교회 저 예배 안내 저기 잘못됐어. 맨 위에 보면요, 오전 예배 11시 돼 있습니다. <laughs> 자기 딱 쳐다보더니 아씨 11시인데 너무 빨리 왔네. 내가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밑에 보면 지금은 Remnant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니까 들어오셔도 된다고. 그래서 일부 예배부터 우리 Remnant 예배부터 같이 참여했는데 부산 임마누엘 교회 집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왜 왔겠습니까? 여기가 자기 고향이고요. 여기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데 이번에 어머님이 암 넣었어요. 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어머님이 김타련 73세, 아버님이 이갑도 78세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사느냐? 저 원불교 있잖아요. 그죠? 자기 집 옥상에서 우리 교조차도 우리 십자가 보인답니다. 이렇게. 그 창녕함께하는교회에 있었다는 것은 작년부터 알았답니다. 그런데 자기 남편이 뭐하냐니까 주일날 유광수 목사님 경호팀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하세요. 그분은 6시 반에 일어나서 교회 간답니다. 유 목사님이 경호해야 되니까 그 가족은 일찍 가가지고 이제 경호팀으로 스탠바이 하는 거예요. 그것도요, 딱 부산 입구 사하구인데, 여러분 사하구하고 영도는 끝과 끝입니다. 우리 전에 있던 송강수 집이 사하구거든요. 사하구 알잖아요. 그 다락방 갔기 때문에. 이제 부산의 입구거든 사하구가요. 그 영도는 어디입니까? 저 뒤끝입니다. 이렇게. 그까지 새벽 6시 반에 출근, 이렇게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간답니다. 이렇게. 이게 직분 특징상 올 수가 없는데, 그도 엄마가 안 걸렸던데 안 올 수 있습니까? 그죠? 그 남편 놔두고 자기가 어제 와서 이렇게 이제 오늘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 날 대구 가톨릭 병원에서 수술 받으시고, 요즘은 암 요양병원 아시죠? 그죠? 암 치료받은 분들이 그런 요양병원 들어가서 치료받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 몇 개월 있다가 다시 돌아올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창녕 토백이랍니다. 더 놀라운 거 이야기해 줄까요? 우리 토요순의 전도가 하나도 헛되지 않다는 거. 어머니 가방 안에 우리 교회 <laughs> 휴지 전도지 꽉 차더라네요. <laughs> 늘 그 공원에 있는 그분인가 봐. <laughs> 그래서 자기가 아, 창녕 함께하는 교회가 전도 현장을 지금 나가고 있구나. 그 알게 되고요. 우리 교회 이제 오늘 오게 되신 거예요. 자기 어머니 방에 물티슈 아쉬운가 봐. 계속 받는가 봐 이렇게. <laughs> 아버님은 워낙 술을 많이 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동네 소문난 보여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동네 좁아서 목욕탕에 어디든지 한번 얼굴 보면 이게 공원에서 보고 그죠? 보면 다 낯 익은 얼굴일 거라고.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마치고 나면 꼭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자고 기도 제목을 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니까 저쪽 부산에 있는 복음운동하는 딸을 통해서 또 연결시켜 주신 부모님이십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도 우리 장로님이 같이 함께 오신 분이 정수비 씨입니다. 이분은 창원인데 이제 마산이죠. 마산 문화동에서 오셨는데 이번에 우리 전교인 수련회 때 함께 동참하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분을 복음 안 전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축복해드리고 기도해드리고, 수련회 오면 1박 2일 같이 있는데 그죠? 그래서 하면 되지. 도망도 못 갈 건데. 오늘 여러분들 좋은 이미지를 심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제가 중간 사역자는 이런 데 밝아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교회 기존에 계신 분들 너무 소중하지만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새로 좀 방문자로 오셨는데 그분들에 대해서 좀 뭐 귀찮게 할 필요는 없지만 기도하면서 필요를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시고 여러분들 오늘 이런 분이 방문했으니까 오늘 방문하신 이분 딸 이름은요, 그분은 이희진 집사죠. 무슨 말귀를 얼마나 빨리 알아듣냐. 제가 그 농담 반 진담 반으로 100명이 모였습니다. 100명에다 한 사람 앞에 아이스크림 1,000원씩 사주면 10만 원. 난 그래 준비해서 10만 원 딱 송금했어요. 우리 교회 재정부에 여름 성경학교 특별헌금으로 10만 원 받다 송금했어요. 방금 내가 재정부 가니까 이야기하더라니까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고 좀 기도를 해주시고, 이분이 중학교 때까지 창녕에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 성도들 오래 있는 분하고 서로 조영남 권사님쯤 되면, 조영남 권사님이 75년생 아닙니까? 아이고 딱 맞네. 이분이 75년생인데 74년생하고 공부한 겁니다. 다음에 오면 족보 따지세요. <laughs> 니 초등학교 어디고 니 중학교 어디고 <laughs> 중학교 왜 다녔다니까. 아, 가서 다 알겠네 그러면. 자기도 그러더라고. 여기 계신 분도 오래 계신 분들하고 자기 이제 따져보면 같은 학교도 있을 거라고. 예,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부산으로 가게 되었죠. 예. 공부는 마산에서 또 공부하고 그렇게 했답니다. 고등학교부터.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면 다 옵니다. 예, 하나님이 전국 세계 소문나가지고요, 우리 교회가 소문난 교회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연결시켜 주러 오는 것입니다. 예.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은요, 정말 중간 사역자는 다리 역할을 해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우리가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우리가 그 헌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일 할 때마다 중간 사역자들이 쓰임받았습니다. 우리 출애굽의 기적, 출애굽의 주역이 누구였냐? 사실은 모세였지만 모세가 누구를 움직였냐? 하나님이 제일 먼저 가면 장로들을 불러 모아라. 여러분, 장로님들이 너무 중요해요. 오늘 우리에게 100% 다 출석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장로님 다 오셨어요. <laughs> 장로님들 다 오시면 100% 출석입니다. 예. 장로들을 모아라. 예. 그들에게 이야기해라, 제일 먼저. 여러분, 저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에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3절 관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라. 그러니까 중간 사역자들이 움직여줘야지만 전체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나는 중간 사역자로 교회에서 하나님께 쓰임 받을 것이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요, 언약궤를 따라하는 일에 전 성도들이 언약궤를 따라가는 일에 앞장을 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에 우리 5인 1조 하는 팀의 그 조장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 조장들이 이 역할을 했다니까요. 언약궤를 따라가라. 그리고 예배의 주역은 또 누구냐? 예. 중간 사역자들은요, 예배의 주역입니다. 느헤미야서 8장 1절에서 8절 보면 이게 어떤 장면이냐? 바벨론 포로로 있다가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불타버린 성문 또 성전을 재건하고 난 다음에 느헤미야가 나무 강단을 딱 올려놓고 백성들에게 첫 예배를 드리는 그 현장입니다. 무려 새벽부터 정오까지 매일 매일 6시간씩. 나 이런 분들 참 보면 대단합니다. 목사님이 매일 새벽 기도를 6시간 있는다고 하면 여러분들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포로로 갔다가 이제 돌아와가지고 한 맺힌 메시지를 하는 겁니다. 성전 앞에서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여기 보면 7절 8절에 보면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스피커가 없다 보니까 중간에 중요한 중간 사역자 앉아가지고 백성들에게 느헤미야가 전달해주는 그 말을 풀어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 백성들 다 울었다 했잖아요. 성도들에게 말씀을 풀어준 겁니다. 중간 사역자들이.
그리고 말씀을 전달해 줍니다. 지금이야 이렇게 스피커 잘 돼 있어가지고 한 번만에 전달되지만요. 육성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그걸 또 전달하고 전달하고 해가지고 다 듣겠답니다. 그 중간의 역할을 누가 했냐니까 바로 이 우리는 부교역자, 중간 사역자들이 감당한 것입니다. 중직자들이 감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 예배 집중될 수 있도록 예배 집중. 세 번째입니다. 중간 사역자의 역할입니다. 신약에 보면 바울을 도왔던 중간 사역자 가운데 두기고가 있었죠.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8절. 어떤 역할을 했냐? 전도자 바울의 사정을 교회에 잘 전달한 겁니다. 우리 지금 바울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그동안 이렇게 선교하셨는데 앞으로 이런 지역 가서 선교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에 지금 붙잡혀 있는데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라고 바울의 사정을 잘 전달한 사람이 두기고고요. 두 번째 한 일이 뭐냐? 바울이 쓴 서신, 편지를요, 교회마다 잘 전달, 메시지를 잘 전달한 사람이 바로 두기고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전사님이라든지 전도인님들, 중간사역자들은요, 강단 말씀을 진짜 사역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만나는 분들에게 한번 잘 전달해 보세요. 전달하기 전에 내가 먼저 확립되어지고 전달할 때 그 사람도 살아난 것입니다. 바울이 두기고가 그랬다니까요. 바울이 쓴 서신을 기도하면서 잘 전달했어요. 그걸 읽었던 성도들이 다 살아났다니까요. 그리고 뵈뵈라는 분이 있죠. 뵈뵈. 뵈뵈가 누굽니까? 로마서 16장 1절에서 2절 중직자 가운데 보호자 역할을 했던 사람. 놀랍게 이분은 여성인데요. 그 중요한 로마서 아십니까? 로마서. 성경의 신학자들이 제일 중요한 성경의 한 권을 뽑는다. 로마서 뽑습니다. 로마서. 성경 속의 다이아몬드랍니다. 그걸 뵈뵈 손에 쥐어가지고 로마 교회에 전달하겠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뵈뵈가요, 로마로 가서 이 서신을 전달해서 전 로마 교인들이 그 서신을 받다니까요. 그 중간 역할, 말씀을 전달한 거죠. 중차대한 역할을 중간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 사역자는 다리 역할을 잘해야 됩니다. 이어주는 역할, 강단과 현장을 이어주는 역할, 강단과 성도 렘넌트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단 중심으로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이 가장 건강한 교회예요. 두 번째입니다. 본을 보여야 돼요. 우리 중간 사역자들은 사역하실 때 이제 본을 보이셔야 됩니다. 본보기 기준 어떤 모델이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3장 14절에서 15절입니까? 13, 14절입니까? 14, 15절 맞네요. 새 족식을 했잖아요. 이걸 하면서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듯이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마땅하다. 내가 그렇게 하려고 너희에게 본을 보였다. 맞습니까? 예. 예수님이 이번에 가서 합시다. 전부 다. 이번에 수련회 가서 있답니까? 렘넌트들은 이번에 수영장 가가지고, 알겠습니까? 선생님들 다 끼어 들어가고 물에 애들은 그 딱 앉아 발 첨벙첨벙 거리면요, 선생님들 다 씻어줘. 주여. 우리가 그거 안 해보니, 시청각 교육을 안 해보니까 실감이 안 나잖아요. 그죠? 어? 그 냄새 나는 제자들 발을요, 주님이 다 씻기고 뽀독뽀독 씻기고 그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그죠? 이번에 해보는 겁니다. <laughs> 이번에 한번 해보는 겁니다. 세족식. 근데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이야기해 주세요. 목사님 그때 한 달도 압니까? 이렇게. 왜 물이 많아요. 이번에 풀장도 물 많고 황석산 황그도요. 풀장이 크고 물이 많아요. 그 렘넌트들이 딱 그때 앉기만 하면 됩니다. 앉으면 이제 선생님들이 안에 들어가서 씻어주면 돼. <laughs> 주인이 별로 안 좋아하겠다, 그죠? <laughs> 수영장 물 지저분해지니까. 안 그러면 계곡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계곡에서. 요한복음 21장 9절. 제 스타일인데, 그죠? 내 밥 해내라. 렘넌트들 빨리 맛있는 거 만들어내라. 이래야 되는데 예수님은요, 자신을 배신하고 떠나간 제자를 찾아오셔서 직접 예수님 뭐였습니까? 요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요리해가지고 제자들이 내렸을 때 그 잡은 고기 좀 가져와봐라. 구워가지고요, 21장 12절부터 13절 같이 조반을 먹자. 예수님이 밥상 차렸어요. 그죠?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그죠? 이 밥상을 딱 제자들 밥상 차려놓고 먹으면서 먹으면서 중요한 미션을 전달했어요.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가 너희들 이렇게 먹이고 있잖아. 너희들도 내 어린 양을 내가 너희에게 붙여주는 그 영혼을 하나님 말씀으로 먹이라. 예. 딱 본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더 중요한 이야기 18절, 앞으로 베드로 너는 순교할 거야. 네가 젊었을 때는 네 마음대로 돌아다녔는데 네가 늙어서는 너를 띠띠워서 너를 데려갈 거야. 그러니까 순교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본을 보이셨다. 맞잖아요. 기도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또 새벽에 다 본을 보였잖아요. 바울입니다.
빌립보서 4장 9절. 사실 자녀 교육 어려운 거 아니다. 내 자녀 교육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부모가 그냥 본을 보이세요. 그냥 내 신앙생활의 모습이, 그죠? 많은 분들 그렇게 하더라고. 목회자 자녀들이 참 빛나는 경우 많은데 목사님 자녀는 어찌 그리 다 이렇게 안 도망가고 있습니까? <laughs> 뭐 저는 뭐 자녀들한테 뭐 거짓 뭐 이렇게 위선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생활합니다. 내가 막 평일 되면 이불로 불러가지고 점심 3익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삶을 알잖아요, 그죠? 아버지 모습을 알잖아. 그또 고생했잖아, 우리가 선교현장 가가지고. 비교적 철이 빨리 들었습니다. 예. 비교적 고생을 해야 돼요. 고생을. 비교적 철이 빨리 들었어. 이건 우리 집안이 다 달라붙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 <laughs> 안 된다는 사실을 어릴 때부터 깨달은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조그만 애들 데리고 비행기를 2박 3일 동안 타고 가고 3박 4일 동안 타고 오고 있답니까? 그 중간에 아 잊어버리고 걸어다니는 짐도 있고 들고 다니는 짐도 있고 <laughs> 챙겨야 되고. 예. 애들 다 압니다. 그 안에서도 성도들 이야기, 또 목사님을 대하는 자세 다 안다니까요. 또 대구에서 있었던 그런 모습들 다 압니다. 예. 내가 말 안 해도요. 다 우리 아버지가 불쌍해 보이는지 <laughs> 나라도 힘이 돼야 되겠다 해가지고 헌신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고생을 해야 돼. 젊었을 때 고생을 한다고요? 사서도 한다. 예, 제가 빨리 고생을 해가지고 내가 축복받은 거라니까요. 예. 아, 나는 진짜 자녀들 스포츠 시키고 있답니까? 축구 시키고 뭐 하는 목회자 진짜 존경합니다. 내가 아는 목사님 되면 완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그 축구 선수 하나 키우는데 그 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애를 주전으로 이렇게 하려면요, 계속 바쳐야 됩니다. 계속 바쳐야 돼. 뭐 앞에 보이는 그거는 세 발에 피고요. 내 들어보니까 내 아는 목사님 저 브라질에 보냈는데 돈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 감사하잖아요. 어디 멀리 좀 대구밖에 안 가서 할렐루야. <laughs> 방학 되면요 다 집으로 와버려. 요즘 우리 쌀이 집이 밥이 남을 그냥 다 없어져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모도요 자녀 교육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면 됩니다. 예, 약한 애면 약한 모습으로. 예. 좀 이게 아이들도 다 보고 판단하잖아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 중간 사역자는 많으냐? 다리 역할을 해라. 특별히 강단과 현장의 성도의 렘넌트의 다리 역할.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본을 보여라. 그래서 우리가 70인 제자 모임 때 짧게 짧게 전달하지만 진짜 제자의 자세입니다. 제자의 삶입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70인 제자가 중간 사역자로서 강단과 현장 다리 역할을 하며 또 모든 사역에 있어서 본을 보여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본이 되고 모델이 되어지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제자들 머리 위에 이번 성경학교와 전교인 수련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